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이제 내일이면 두 번째로 대통령의 취임식을 어, 갖게 어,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전에 대통령으로 재임하던 시절 했던 연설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하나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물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연설이었습니다. 편의점에서는 물 한 병에 일 달러에 팔리지만 헬스장에서는 이 달러, 공항에서는 사 달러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비행기에서는 칠 달러에 팔리고 있습니다. 같은 물이지만 이 물의 가격은 전적으로 장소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물의 문제가 아니라 그 물이 어디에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과소평가된다면 그것은 당신의 가치가 낮아서가 아니라 당신이 있는 장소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디서 있는가? 내 주변을 좋은 환경으로 바꾼다면 어떤 성과를 이룰 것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참 여러분 의미 있는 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에게도 여러분 어디에 있어야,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진정으로 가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안에 거하게 될 때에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예배 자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내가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은혜로운 시간 또는 복된 예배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을 만드신 목적과 과정과 목적과 이유를 설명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흔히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이라 말합니다. 라틴어로 이마고 데이라고 부릅니다만 어, 여러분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의 마지막에 만드셨죠. 여러분 반지를 우리가 뭐 결혼 예물 때 봤습니다만 반지를 만들 때 보면 반지를 틀을 만들고 예쁘게 만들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반지를 가치 있게 만든 것은 뭡니까? 그 마지막에 보석을 아주 비싸고 좋은 예쁜 보석을 그곳에 놓았을 때의 반지는 가장 고귀하고 가치가 있는 반지가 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 인간은 바로 그런 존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그와 같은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매번 이렇게 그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 말할까요? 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감정을 표현한 것인데, 이걸 어, 감정으로 표현하면 이것일 겁니다. 감탄입니다. 감탄. 이야, 이야. 감탄하는 것이죠. 우리가 여러분 그래서 일 년에 몇 번은 대자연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면서 우리는 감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네, 할렐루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셨습니다. 이건 그냥 이야 하는 감탄이 아니라 최고의 감탄을 하신 것입니다. 심리학자인 김종훈 박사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의 살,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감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감탄하셨잖아요. 그 가운데 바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최고의 감탄하셨습니다. 그럼 어떤 감탄일까요? 이야, 기가 막히다. 이야, 대단하다. 우리를 만드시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아마 오늘 이렇게 모인 우리 성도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야, 대단하다 하셨을 것입니다. 아멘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laughs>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까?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이 최고의 감탄을 하시는 존재가 바로 우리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그냥 사람을 감탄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감탄을 하신 것입니다. 부모의 기쁨은 자녀들이 뭘 해주어서 기쁜 것이 아닙니다. 물론 뭘 해주면 좋지요. 하지만 부모의 최고의 기쁨은 뭐냐면 자녀들 그 자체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아이를 낳으신 우리 성도님이 계셔서 이렇게 사진을 보는데요. 참 어떻게 그렇게 아빠 엄마를 반반씩 똑같이 닮았는지 <laughs> 신기하죠. 예, 우리가 봐도 신기한데 여러분 그 부모가 볼 때는 얼마나 신기했어요. 이야, 이건 나 닮고 이건 당신 닮고 하면서 그 아이 보면서 얼마나 신기하고 감탄이 나오겠습니까? 예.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 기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몸이 불편하거나 부자연스럽거나 아니면 우리의 마음의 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경우들 하더라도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상태이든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은 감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치이고 우리가 그런 존재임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보면 많은 경우 오늘 우리의 처지와 아니 우리의 상황에 의해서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에 있는 말씀인데 그냥 모든 게 당연히 넘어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말입니다. 이 성경이 쓰였던 시기는 아주 예전이지요. 특히 여러분 창세기가 쓰여진 때는 기원전 사백 년 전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천사백 년 전에 창세기가 쓰여지고 그리고 이 쓰여진 성경을 그 당시에 사람이 읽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여러분 신분제가 있었습니다. 귀족이 있었습니다. 천민이 있었습니다. 노예가 있었습니다.
또 그 당시 여러분 여자는 사람으로 카운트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남자와 여자를 동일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께 가치 있는 존재이고 감탄을 자아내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존재 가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우리는 자꾸 우리의 결과물과 업적으로 나의 존재의 소중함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든 아니 이것을 이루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한 부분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한 통으로 보시는 것입니다. 잠깐의 실패와 좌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은 많은 죄를 지은 우리를 보실 때에 그걸 인간의 죄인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보혈의 관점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니 여전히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오늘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기쁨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탄을 자아내셨던 존재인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을까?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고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행하신 일이 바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겠습니다. 복을 주시며. 여러분, 이때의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막 창조가 됐던 사람. 이 사람이라는 히브리어 말의 말은 흙이라는 말과 여러분 동일한, 동일한 언어입니다. 지금 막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흙으로 지은 존재이죠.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것, 아무것도 없는 존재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생명이신 호흡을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는 생명을 지닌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되게 하셨고 곧이어 뭐 하셨냐면 사람이 된 우리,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셨습니다. 이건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이라고 하면 꼭 물질적인 것만 생각합니다. 예, 하나님 주시는 물질의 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축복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산상수훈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절까지 수많은 이 황금절의 말씀, 은혜, 그 천국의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요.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뭐냐면 복 있는 사람은 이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 그러면서 팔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간의 진짜 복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입니다만 그 팔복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품성과 은혜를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인생에 빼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칼빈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것은 바로 감사다겠습니다. 감사, 감사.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그 은혜를 아는 존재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은혜를 아는 존재는 내 인생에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가 가장 소중한 복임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을 보면요, 그들의 인생의 마지막에 무엇을 그들의 후손에게 남겼는가? 성경에 보면 그 어디에도 후손들에게 재물을 남겼다는 말씀은 나오지 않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축복을 그들의 후손에게 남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인생, 그 인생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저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그리고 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중에 저 베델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복이었습니다. 그 복은 인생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바로 믿음인 것이고, 영적인 제사장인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복을 빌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책임입니다. 자녀들에게 너 그거밖에 안 돼? 너 그거밖에 못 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난 너를 사랑해. 하나님 너를 축복하실 거야. 너 인생은 복받게 되어 있어. 여러분, 그 말을 자녀들에게 해줄 때 자녀들이 그 말을 듣고 모든 상황 속에서 여러분 자녀들의 인생이 결국 하나님의 형통과 하늘의 복을 받는 은혜의 인생을 되지 않겠습니까? 부모의 책임은, 부모는 영적 제사장으로서 자녀를 축복해야 될 책임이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진 그 복을 진정으로 아는 인생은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축복하셨으니 내 인생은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실 것이고, 내 인생은 잘 될 것이고, 영혼이 잘 될 것이고, 범사가 잘 될 것이고, 강건할 것이다. 여러분, 그 복이 내 인생에 이루어지는 걸 믿고 아멘하고 믿고 나아가는 은혜 인생들이 여러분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임을 드러내는 또 한 가지의 모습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주신 인생의 사명인 것입니다. 인간은 여러분 세 가지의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 함께 예배하는 관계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과 동반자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고, 세 번째는 이 땅에 하나님의 자연을 관리하는 자로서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말입니다, 아무리 홀로인 것 같지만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과 사회와의 관계의 중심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여러분, 이 세 가지의 범주 속에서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 땅에서 해야 될 분명한 주님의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백이십 문도에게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꿈과 비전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꿈과 비전은 하나님이 그들이 이 땅에 태어날 때에 품으셨던 하나님의 꿈이요, 우리가 이 땅에서 감당하길 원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주신 사명, 존재의 이유, 그것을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 받았을 때에 그들이 그것이 분명히 깨달아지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들은 분명히 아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존재의 이유는 내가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나의 삶에 그것이 정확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어제 저희 교회에서 전도 one day class라고 하는 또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원남교회 권기현 목사님이 오셔서 우리가 해야 되는 전도의 이유와 사명과 그리고 어떻게 전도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또 귀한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나는 순간 우리에게 깨달아지는 사명이 뭡니까? 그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인 것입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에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원리를, 원리를 알고 있고 그리고 구원이 필요함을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구원받은 자로서, 성도인 자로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를 위해 믿음의 충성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여러분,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때가 있는데요, 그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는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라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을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 부음 받고 그가 왕으로서의 사명을 깨닫기 이전까지는 성경에 다윗이 나오지 않습니다. 누구도 다윗을 눈여겨보지 않았던 단지 한 어린 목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그 순간부터 그의 인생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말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나의 얘기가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나의 사명과 해야 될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죠. 우리가 신앙에 처음 이제 신앙 가질 때 그런 생각하죠. 물음하지 않습니까? 평생 살면서 놀고 놀고 할 거 다 하다가 죽기 전에 예수 믿고 천국 가면 얼마나 좋겠는가. <laughs> 예. 공감을 안 하시는 보니까 우리 믿음이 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성도님, 초신자 때는 그 생각 들죠. 아유, 뭐 할 거 다 하다가 마지막 죽기 전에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되겠네. 예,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것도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귀한 일이죠. 예수를 인생의 마지막 영접하는 건 존귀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늘 생명책이 그 앞에 펼쳐집니다. 근데 만일 그렇게 우리가 하늘나라에 간다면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졌을 겁니다. 예수 믿고 죽었다. 예수 믿고 죽었다. 한 줄 쓸 겁니다. 한 줄. 예수 믿고 죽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모범이 됩니다. 하늘 생명책에 한 인생의 인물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인생이 기록되어 있는 이 성경책과 같이 하늘 생명책에 우리 인생도 그렇게 기록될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명책에는 과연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은혜가 되는 것은 주의 사명 받은 사람들의 그 다음 이야기가 이십구 절입니다만 이십구 절은 뭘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먹거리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위해 나아가는 자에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가데스 바네아에서 광야로 돌아서 사십 년을 지내게 될 때입니다. 아마 그들이 광야로 뒤돌아갈 때에 그들이 무슨 생각이었습니까? 이제 뭐 먹고 살지? 광야에서 뭐 먹고 살지? 내가 무슨 옷을 입어야 되지? 그들은 고민했겠지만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의 샘물로 또 그들의 옷과 신발은 헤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사십 년을 아무 일 없이 아무 걱정 없이 무사히 그 시간을 지낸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명으로 나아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여러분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있죠. 아프리카 최초의 선교사입니다만 아프리카에 들어가서 십일 년 동안은 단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하고 여러분 사역을 감당하지 못했었습니다. 열매 맺지 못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늘 질병과 맹수와 위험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최초로 여러분 아프리카를 횡단한 분이 이 리빙스턴 선교사님이시죠. 근데 그곳에 여러분 여러 가지 풍토병들이 있습니다. 지금도요, 여러분 우리가 아프리카를 입국하려면 반드시 황열병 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맞았다는 여러분 증명서를 여권에 끼워 넣지 않으면 아프리카 입국이 안 됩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 주사 안 맞, 안 맞으면 아프리카 입국이 안 되는데 말입니다. 그런 수많은 질병과 맹수들이 있는 그 땅을 걷고 걸어서 복음을 전했던 여러분 언더우드 성, 리빙스턴 선교사님이시죠. 여러분 한 번은 말입니다. 사자에게 물려서 큰 부상을 당했다. 그 소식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아, 리빙스턴 선교사는 죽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얼마 후에 그 선교사님에 의해서 편지가 동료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편지에 유명한 말이 있지요. 사명자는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죽지 않습니다.
네. 사명자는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죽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니까요. 네. 오늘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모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분명히 깨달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복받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삶은 날마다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은혜의 삶으로 우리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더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하늘의 복을 받은 자로서 오늘도 그 주신 은혜와 소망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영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